밤씬을 찍을 겁니다.
아, 그 전에 세팅 시간 있는 건가요?
네. 네, 살짝 있을 것 같아서 십, 십 분 정도 저기서 암실에서 쉬고 쉬다가 네, 계시면 저희가 불러드릴게요. 네. 왜요?
공격적이시네요.
연출님, 어때요? 지금 잠깐 쉬는 시간인데.
어, 나 반사판 잘.
어어.
이거 반사판까지 보여줘.
오,
이렇게.
어, 확실히 얼굴이 살아나네.
아, 아, 본인도 찍어드릴까요?
네.
네, 제가 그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안 한 거?
어때요? 한, 안 한 거? 한 거.
아우, 아우, 어, 전지현 같아 아주.
정재현이요?
<laughs> 아니 본인, 전 전지현이라고 했는데 본인이 찔려서 정재영이라고 들으셨네요?
아, 전지현이요. 아, 정재현 교수님이라고 죄송합니다.
네. 어, 여기 아주 이쁘신데 지금 여기는 어떤 세팅인가요?
아, 여기요. 아, 아, 여기는 제가 세팅한 건 아니지만 우리 그 촬영의 김다나님께서
네.
저도 전지현 같나요?
어, 제가 한 거 아닌데요?
어, 해양생물 같아요.
아, 이 세팅이요?
<laughs> 저 이거 어때요? 대한민국 목소리.
해양생물 동아리의 협회장 같아요.
아, 협회장이요?
네.
여기 보시면
아, 그 정도라.
어, 오, 야, 오, 예쁘시네요.
아, 진짜요?
네.
한 누구 정도?
네.